아유, 주임님, 오랜만입니다. 더운 날씨 지나가다가 얼굴 한번 뵙고 싶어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어떻게 저희 용역 최종 후보에는 마음에 드셨습니까?
아, 안 그래도 팀장님께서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이번에 부장님 평가도 되게 좋으시고 팀장님 덕분에 잘 끝났습니다. 이게 앞으로도 용역 있으면은 제가 팀장님과 함께 해가지고 더욱더 앞으로 관계를 돈독히 쌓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맡겨주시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찾아온 거는
아니, 팀장님 이게 무슨...
별거 아닙니다. 요새 코로나 때문에 지금 경기가 팍팍하지 않습니까? 제가 약소하게나마 마음을 담았으니까 식사 맛있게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팀장님 그래도 이거는 조금 아닌 것 같은데.
절대 오해하지 마십시오. 다음번 용역 때 저희를 달라는 건 아니고 그냥 간단하게 마음을 담은 거니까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팀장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제가 또 거절하기는 조금 그렇네요. 그러면은 챙겨두는 걸로 좀 하겠습니다.
부산항만공사 임직원이 업체로부터 개인적으로 금품을 수수하는 행위, 정말 문제가 안 될까요?
당연히 문제가 됩니다. 부산항만공사 임직원은 공직일반단체의 임직원으로 청탁금지법 적용을 받는 공직자입니다. 따라서 직무와 관련된 금품 수수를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런데 업체 팀장은 개인적으로 금품을 주었다고 하는데 이 경우에도 문제가 되나요?
청탁금지법에 따르면 공직자 등은 직무와 관련하여 대가성 여부를 불문하고 금품 등을 수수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직무는 공직자 등이 그 지위에 수반하여 취급하는 일체의 사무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용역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항만공사 직원과 업체 팀장은 직무관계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주지도 않고 받지도 말기, 청렴한 사회 조성을 위한 모두가 지켜야 할 기본인 것 같습니다.
팀장님 역시 이거는 좀 받을 수 없겠습니다. 팀장님 마음만 봐주는 걸로 좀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일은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생각을 잘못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부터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공사 임직원 일동은
청렴하고 당당한
부산항을 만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다하겠습니다.